사실 그리고 지금 어 데이터를 보면은 한국의 또 아파트 노후화 문제가 상당히 좀 심각하잖아요.
네, 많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길게 봤을 때 진짜 큰 문제가 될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더군다나 지금 하락기다 보니까 재건축에 이런 공사비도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정부에서 또 재건축 관련한 여러 가지 이런 또 우호적인 정책들을 막 또 쏟아내고 있잖아요. 예, 이런 부분들을 또 교수님 어떻게 또 보고 계세요?
지금 어떻게 보면 가장 대표적인 두 개가 그거죠. 일기 신도시 특별법, 그러니까 노후주택 특별법하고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에 대한 배려를 하겠다.
네.
이 두 가지가 지금 대부분인데, 이거는 두 가지가 같은 선상으로 똑같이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일기 신도시에 대한 부분은 기존의 일기 신도시가 용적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새로 재건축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현재 법률상으로는.
그렇죠. 이미 고층이니까.
예. 그래서 이게 안 되면 점점 노후화될 거고 나중에 슬럼화 되어 나갈 거고, 그 해결책을 하기 위해서는 방법 하나밖에 없죠.
맞아요.
더 짓게 해야 돼요. 그 정책으로 가는 거고.
근데 더 지으면 인- 인구는 없잖아요. 지금도 안 그래도 아파트를 높게 지었는데 얘를 더 높, 사업성을 높게 더 높게 지어.
음. 음.
그럼 누군가가 들어와서 이걸 살아야 되잖아요.
이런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천, 아이엠에프 끝나고요.
네.
이천삼 년, 사 년부터 한국 사회에 한참 이슈가 됐던 게 일본의 잃어버린 이십 년이 한국에 올 거야.
음.
음.
곧 와, 곧 와.
네.
계속 이야기 나왔어요.
예. 그렇죠. 그게 지금 이십 년째 곧 오고 있어요. 그죠? 근데 어느 정도 영향받는 현상들은 나타날 겁니다. 분명히 나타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비슷한 사회 구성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
네.
근데 조금 차이 나는 건 뭐냐면, 일본 같은 경우는 가구 분화가 일어나고 가구가 안정된 상태에서 잃어버린 이십 년이 왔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침체를 했을 때 그 수요가 고스란히 사라져버린 상황이 됐었고, 두 번째는 거기는 새로운 주택단지를 외곽으로 나가서 지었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도쿄 시내에 짓는 게 아니라 도쿄도 지하철로 한 시간 반, 두 시간 가는 이런 데 가서 지었단 말이에요.
음. 아, 네.
경기가 침체되니까 이게 망가지기 시작한 거죠.
음.
슬럼화돼가는 그런 상황이 됐었고, 한국 같은 경우는 다행스러운 건지 모르겠지만 인구가 줄어들면서 가구 분화가 같이 일어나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주택의 수요가 웬만큼 버텨주면서 가는 거죠. 조금 그 차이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뭐 절대적이다? 그건 아니에요. 버틸 수 있는 한계는 이게 태풍이 오는데 방파제 정도인 거지 태풍을 다 막아주는 방어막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 사실 뭐 일본처럼 된다라는 말, 말이 많았지만 사실 인구가 줄어들기 시작한 거는 이십일 년부터였거든요.
맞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가구 분화로 인해서 세대수는 여전히 증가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이제 이걸 또 데이터로 저는 보니까 세대수 증감률이 지금 이제 일 퍼센트대로 완전 많이 줄어들었어요. 제가 데이터로 봤을 때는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안짝으로는 이 세대수마저 감소하는 시기가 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뭐 일기 신도시나 이런 재건축들이 새 아파트로 뭐 한꺼번에 할 수는 없겠지만 가장 빨리 진행을 한다라고 해도 한 십 년 정도는 지나야 새 아파트 되지 않을까요?
십 년까지 가지는 않을 수 있어요. 시범단지는 아마 육, 칠 년 안에 들어올 수 있을 겁니다.
아, 또 뭐 신속 통합 계획도 있고 하니까.
예, 거기는 또 모든 게 뿌려주는 게 있으니까요.
아, 네.
근데 이런 건 있을 수 있어요. 인구가 줄고 세대가 줄면 양극화 현상이 되게 심해져요.
음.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용인, 안성, 평택까지 내려가서 서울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가 있지만 그런 상황이 됐을 때는 용인으로만 올라오겠죠.
네. 그렇죠.
그죠? 그 밑에는 시장이 침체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겠죠.
음.
그죠? 이런 식으로 어, 사람이 원하는 곳은 인기가 생겨나겠지만, 유지가 되겠지만 원하지 않는 곳은 침체하는 이런 양극화 현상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죠.
네. 음. 네.
그래서 이번 일기 신도시 정책을 보시면은 타겟은 네 군데 정도로 보여요.
네. 어.
저는. 왜냐면 분당이 메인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이 일산이고요. 그 다음이 군포 삼 번 지역 정도.
아.
나머지 지역은 사실은 이 혜택을 받아서 아까 대표님이 이야기하신 대로 그 효과를 누린다?
음.
그렇게 많이 누리기는 어려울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아까 뭐 잠깐 재건축 초과 이익, 어, 부담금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드렸는데, 우리가 정비사업을 이야기할 때 나중에 어차피 뭐, 어, 일기 신도시에도 나오지만 정비사업은 굉장히 단순한 사업이거든요.
네.
왜냐면 우리가 종전자산이라고 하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집, 그 다음에 종후자산이라고 그러죠. 나중에 지어진 집, 이거 두 개를 비교해서 차액만큼 내가 돈을 내고 들어가는 거예요.
음. 그렇죠.
두 가지 혜택이 있죠. 첫 번째는 내가 땅을 내놔서 사업하는 거니까 이 사업에서 남은 이익은 나한테 나눠줘.
음.
그걸 우리가 비례율이라고 부르죠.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내가 주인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우리 아버지가 슈퍼 주인인데 슈퍼 가서 과자 먹으면서 소비자가 다 내는 거 아니잖아요. 원가만 내죠.
네.
그러니까 당연히 조합원들은 원가 방식으로 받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 할인이라고 부르죠. 그걸 조금 깎아서 받는.
음. 네.
이게 나의 이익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좋은 층 받는 거.
음.
보통 조합원들은 일, 이, 삼 층 안 주잖아요.
네.
구입만 주니까. 이런 혜택을 가지고 운영이 되는 건데, 재개발과 재건축은 사실은 엄연히 다른 사업이에요.
아.
재개발은 도시계획 사업이고요.
그렇죠.
재건축은 민간 사업이잖아요.
음.
도시계획 사업은 나라가 해야 될 일을 못하니까 너희가 해 이거고, 재건축은 그냥 나 돈 벌려고 하는 사업인 거죠.
네. 음.
그래서 이번에 일기 신도시 사업은 대부분 보면 재건축 단지들에게 해당이 돼요.
아, 네.
그래서 그런 단지들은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음.
돈을 벌게 해줘야 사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제도가 바뀐 게 보니까 굉장히 뭐 좋은 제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뭐 임대주택 수를 좀 줄이고 그다음에 민간 분양 수를 좀 늘려서 사업성을 좋게 만들어줘서 재건축이 힘든 거를 재건축이 되게끔 그렇게 해주겠다.
네, 맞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그 뭐 제도 정책에도 나와 있는데, 예전에는 기부채납이었죠.
네.
그러니까 재건축이나 재개발하게 되면 주변에 사람이 많아지니까 길을 땅을 내놔야 돼요. 땅을 내놓는다는 건 그만큼 용적률에 따라서 내가 지을 면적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땅을 내놓는 거 안 해도 돼.
오.
음.
그리고 임대주택 조금 짓거나 안 지어도 돼. 대신에 너희가 일반 아파트 지어서 그거 내놔.
음,
음.
아니면 돈으로 내놔.
차라리
그거는 사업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음,
왜냐하면 변수를 없애는 거거든요.
음. 아.
뭐 기부 체납되는 거랑 그다음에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게
예. 그렇죠.
음.
그러면 국가 입장에서는 임대 아파트를 받아서 잘 쓰면 좋은데, 요즘 지방에 있는 대도시들 같은 경우에 예전에 이천삼 년 정비기본계획에 따라서 재개발 재건축을 했던 현장들에서 받은 임대 아파트들 지금 처치곤란이에요.
네. 아.
그런 현장들이 많아요. 이제는 어, 임대 아파트 사라 그러면 도시공사에서 안 산다는 데도 있어요. 그 정도로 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그게 막 되게 그렇게 해서 들어갔는데 그게 이제 전환되는 거야 이런 것들이 너무 막 피곤하니까
예.
음.
거기에서 스트레스를 들어간 사람들이 또 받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리고 이게 굉장히 이기적일지는 모르지만 사람의 본성인데요. 두 분께 솔직하게 여쭤볼게요. 내 옆집에 임대주택인 게 좋아요? 분양주택인 게 좋아요?
하, 그러니까 이게 참 이거 가-, 계속 이슈가 됐던 문제잖아요.
음. 그렇죠.
예.
이게 그 소셜 믹스라는 게 참 좋은 제도죠.
음.
분리시키지 않고 저기 임대아파트 동이야, 우리는 분양동이야 분리시키지 않고 섞여서 하는 건 좋은데, 현실적으로 그 스트레스는 사실은 혜택을 받으시는 분한테, 사회의 혜택을 받으시는 분한테 스트레스로 굉장히 크게 작용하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스트레스죠.
그래서 어떤 게 좋다라고 저는 솔직히 말을 못 하겠어요.
예.
음.
저는 현장에서 이제 재개발 재건축할 때 많이 보거든요. 입주할 때.
네.
예전에, 요즘은 이제 규칙으로 법으로 없애버렸는데 예전에는 어, 임대아파트 현관문을 다르게 갔어요.
예?
딱 보면 알게.
울, 울타리도 막 치고 이랬잖아요.
아, 와.
지금 생각하면 무지한 행동이죠.
하.
예.
그런데 그러면 그 집의 아이는 학교 끝나고 친구랑 오다가 앞집에 문을 딱 열고 들어가는 순간 바로 나오잖아요.
아, 그렇죠. 그럼. 예, 맞아요.
야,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생각해 보면 정말 이거는 약간 좀 잔인한,
<laughs> 잔인했죠.
음.
어, 정책이다.
그게 과연 눈으로만 그랬겠냐는 거죠.
음.
음.
예전에 압구정동 현대아파트에도 그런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아.
그 부촌에서 우스갯말로 저도 들은 이야기인데요.
음.
거기에 삼십 대 초반에 변호사 한 명이 아이를 키우고 있었는데 초등학교에 갔다가 갑자기 애가 울고 오더래요.
네.
그래서 왜 그러지 했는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불우이웃 돕기라는데 아파트 단지에 불우이웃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전부 다 거기서부터 따지는 거예요. 너 몇 평 살아?
하.
오십 평, 사십 평, 삼십 평. 얘만 이십 평대 살았던 거예요.
어.
걔가 라면 한 박스를 들고 집에 온 거예요.
음.
<laughs> 상대적 박탈감인가 이거예요.
<laughs> 네, 그 희소성과 박탈감은 상대적입니다. 절대로 절대적이잖아요. 어떤 게 과연 좋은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은 뭐 심리학자도 아니고 사회학자도 아니고, 그런데 다만 서로 불편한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는데 아직 대한민국 사회는 그 방법을 찾지 못했다. 안타깝다.
자, 그러면 이제까지는 이천이십사 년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 또 얼마 있으면 총선이지 않습니까? 바로 다음 주인데 총선 이후의 부동산 흐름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사실 일기 신도시법도 감안해서 나왔겠죠.
당연히 그렇지 않을까요?
음, 대부분, 어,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총선 이전에 엄청난 지금 정책들을 막 쏟아냈잖아요.
네.
예, 대부분 우세 지역에서 지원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이에요. 그래서 뭐 아니라고 말은 못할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근데 뭐 작년부터 논의됐던 거니까 그게 전부는 아니겠죠. 근데 이게 아까 김기원 대표 잠깐 이야기하셨지만은 재개발 재건축을 하다 보면은 재밌는 게 전국에 있는 현장을 다 가보면 다 똑같아요. 똑같은 말이 나와요. 뭐냐면 야, 우리 단지 개발해 놓으면 대한민국에 최고 좋을 거야.
아.
이게 우리 저같이 부산 사람들은 이제 산만디라 그러죠. 산기슭에 지은 아파트는 우리는 환경 좋아. 고속도로변에 지어서 시끄러운 아파트는 우리는 교통이 편리해.
아.
그냥 다 좋은 거예요.
그렇죠. 갖다 붙이는 거죠. 내 거니까.
다 똑같아요. 네.
<laughs>
그러면 사실 일기 신도시에서 저는 가장 걱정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어, 역세권 단위라 블럭 단위 개발을 해야 돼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거는 일종의 뉴타운이에요. 그죠? 예전에 뉴타운 했던 도촉 사업 했던 거하고 똑같은 사업이에요. 단지 하나하나를 개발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묶어서 중간중간에 사회 기반 시설을 넣으면 여기에 살고 있는 사람은 옆 단지로 가야 돼요. 그러면 기존 단지와 옆 단지의 차이를 뭘로 평가할 것인지 이슈가 나오겠죠.
네.
왜? 여기 사는 사람들은 서로 자기 게 좋거든요. 근데 우리는 숫자로 평가를 해놓으면 다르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싸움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그렇죠.
이게 조합원들 간에 이해상충이 일어났을 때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일반적으로는 조합이나 정비업체나 관에서 해결해 줬는데 이거는 관에서 주도하는 사업이에요.
그럼 어디서 해결해요?
그러면 관이 이해 당사자가 돼버리는 거죠.
예.
그렇죠.
그 말 안 듣죠. 야, 너희 돈 많이 벌어가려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할 말이 없어져요. 과연 이걸 어떻게 할 것인지 부분은 참 고민이 좀 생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참 좋은 제도긴 한데, 그래서 어 예전부터 대한민국의 그 개발권 양도 티디알이라는 제도를 도입하자는 이야기가 많았어요.
아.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은 티디알이 뭐냐면 용적률에 여유가 있는데 다른 규제 때문에 예를 들어 이백오십 퍼센트를 지어야 되는데 백오십밖에 못 지었어요.
음.
그럼 못 지은 백 퍼센트의 용적률을 지을 수 있는 다른 데 파는 거예요.
음.
아.
그러면 여기서 돈을 받죠.
그럼 거기는 이백오십에서 이백오십, 삼백오십으로 올라갈 수 있는 건가요?
예. 그렇죠.
오.
아.
그렇게 높이 제한이 풀려 있는 곳에 팔면은 되는 거죠.
아.
상업지역 같은 데 팔면은 정말 좋겠죠.
음.
그죠? 그렇게 하는 방식이에요. 그 외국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우리는 도입한다, 도입한다 하는데 잘 안 해요.
야.
그런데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일기 신도시에는 이게 사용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해결이 돼요.
어. 안 그래도 이제 제가 좀 걱정되는 게 제가 이제 재건축 조합원을 좀 몇 년간 한 적이 있는데 와, 아니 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고 막 난리가 맨날 뭐 시공사 받고 뭐하고.
음. 음. 그 고생 엄청 하셨잖아요. 아,
근데 이게 아, 그렇죠.
저는 잘, 잘 압니다. 그죠?
건설사 또 수, 근데 이거를 통합으로 이거를 하면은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가 하나도 아니라 여러 개가 같이 붙어 있는데 이거에 대한 이해관계를 도대체 어떻게 풀어나갈
예.
아, 아파트 단지끼리 싸울 겁니다.
건지.
솔직히 패싸움이 돼버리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단지끼리 싸우고 아까 그 용적률을 뺏어준다?
네. 음.
거기다 피를 얼마나 붙일 거며 얼마를 사갈
맞습니다.
그렇죠.
거며 그것도 사업비 다 태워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그런데 그거조차 없다면 해결 자체가 아예 안 될 거예요.
야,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가장 고통스러운 절차거든요. 근데 민간 사업에서 재개발 재건축이 빨리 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사실 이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조합원들 간의 이해관계를 해소를 못 해주거든요.
음.
근데 과연 우리가 예전에 은평이나 왕십리에서 뉴타운처럼 강제적으로 때려 박아버리고 밀어버리고 진행한 것도 아니고 각각의 의견을 물어서 간다? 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십 년이라는 게 짧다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두 번째, 분당이 구역별로 예를 들어, 아, 분당은 그래도 좀 낫겠네요. 주변에 많잖아요.
네.
일산이 구역별로 재건축 들어갔어요.
네.
거기 사시는 분들은 다 어디론가 가야죠?
가야죠. 네.
어디 가죠?
그렇죠. 비슷한 데로 가야 되는데.
파주 고양이 그 인구를 다 수용할 수 있나요? 못 하거든요.
음, 맞아요.
음.
분당은 그래도 옆에 성남 있고 판교 있고 서울도 있고 용인 있고 퍼질 수 있잖아요.
음, 네.
사실 굉장히 무서운 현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음.
그러면 순차적으로 해야 되겠죠.
네.
그럼 십 년이 아니라 십 년, 십 년, 십 년, 십 년. 아, 저희 생전에 다 끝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난리가 나죠, 이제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요.
아주 좋은 제도고 아주 좋은 개념이긴 하지만, 그리고 이건 당연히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신도시가 지금 아까 말씀드렸지만 평균 용적률이 백팔십 퍼센트예요.
네.
최소. 높은 곳은 이백 퍼센트 넘는 것도 있어요.
아.
그러면 삼 종 일반 주거지역 이백오십 퍼센트 올렸어요. 삼백 퍼센트 올렸어요. 그러면 이 종에서 삼 종 올라가려면 기부채납 들어가잖아요. 칠 퍼센트 정도 땅을 깎아내야 돼요.
네.
그러면 남는 게 없어요.
사업성 떨어지잖아요.
아.
그렇게 되면 또.
그렇게 되면은 사업을 안 하죠. 개발 후에 이익이 크면 개발 부담금 나와요. 초과 이익 환수돼요.
아.
이익이 잡으면 사업을 안 해요. 그러니까 초과 이익 환수 제도라는 건 당연히 공급을 막는 제도일 뿐이고, 이게 일기 신도시에는 배제가 되기 때문에 그나마 할 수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는 거지, 그게 아니고 똑같이 적용한다 그러면 아, 똑같은 문제점이
야, 이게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어떤 정책에 대한 거를 약간 스토리텔링 하듯이 쭉 들은 것 같아요.
네. 음. 음.
예.
네.
어.
예.
아니, 교수님 좀 자주 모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자주 뭐 정책, 정책이 뭐 그러니까 터지고 뭐 좀 헷갈린다 싶으면
네. 네. 네.
아, 그럼 그때마다 저 공부해서 와서 하라는 <laughs> 그런 말씀이신가요? 이게 그 정책을 만드시는 분이나 저는 이제 특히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그 이야기예요.
네.
그리고 유튜브 많잖아요. 투자 자문하시는 분도 많고 재개발 재건축 전문가들 많으시고, 재개발 재건축 투자에 대해서 물어보면은 대부분 말씀하시는 게 재건축은 관리처분 이후에 사세요.
음. 음.
맞아요. 관리처분 이후에 사면 좋아요. 근데 관리처분 이후에 살 수 있나요?
하기 힘들죠.
조합은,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이후에 조합은 투기과열지구 우리가 흔히 좋아하는 곳은 어, 못 팔아요.
네.
그 팔 수 있는 거 다섯 개 예외밖에 없단 말이에요.
음.
그죠? 물건이 별로 없어요.
네.
그러면 공급자 우위의 시장이에요.
네.
그죠? 그러면 차라리 분양받은 거 나중에 이 년 지나서 사는 게 도리어 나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때 어쨌든 그때는 또 그만큼에 대한 가격이 올라간
그렇죠.
음.
상태에서 매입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재개발 마찬가지예요. 조합 설립 이후에 사면 좋겠죠.
네.
그런데 그때는 이미 지분이 나눠져 있고 조합 동의서에 보면은 비례율 계산까지 다 나와 있어요.
가격이 올라?
맞아요. 예.
내가 돈 얼마 번다 알죠? 그만큼 엎어서 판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어쨌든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수익에 대한 게 반비례 하잖아요.
음.
초반에 들어갈수록 커지면 점점 이제 작아지니까 그 어떤 접점을 어떻게 잘 찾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음.
저는 사실 재개발 재건축 들어갈 때 가장 필요한 게 갭 투자라고 봐요.
아.
그러니까 아주 직설적으로 표현하면 묻어두세요, 그냥.
아.
저는 재개발 재건축 투자하시는 분들 대부분 말려요. 음. 가지 마라 그래. 나중에 아파트 사세요.
네.
저 그래도 꼭 해야겠다는 사람이 있으면은 오 년에서 십 년 정도.
어느 단계에서 어, 묻어두는데 어느 단계에서 들어가라고 이야기 추천하시겠습니까?
예. 보통 저는 그래도 최소 구역 지정 이후에는 들어가야 돼요.
구역 지정.
아.
오, 그래도 빨리 들어가네요.
음.
예, 구역 지정하고 조합 설립 동의서 받을 시-, 그 시기 있죠.
오, 동의서.
아.
음.
그때쯤. 조합 설립 전에는 들어가야 된다.
네.
이게 해가
그리고 재건축 같은 경우는 실수요하고 겹쳐서 들어가라 그래요.
가능하면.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연관되지 않으면 사실은, 음, 그렇게 메리트 있는 투자가 안 될 수 있어요.
맞습니다. 저도 그래요.
그리고 무시무시한 일이 붙을 수 있어요. 뭐냐면 추가 분담금이요.
하, 그죠.
그렇죠.
엄청난 거죠.
맞아요.
어, 내가 집을 사고 들어갔는데 준공할 때 조합 청산하고 준공하는 단계에서 시공사하고 싸움이 붙었어요. 이 년 끌어버렸어요. 그리고 육십억 나왔어요. 백억 나왔어요. 그럼 그 조합원들 엠빵이잖아요.
그죠.
우리 하는 말로.
아, 그렇죠.
그거 누가 내요? 조합원 지위 양수에 들어가 제가 내는 거 양, 사서 들어가.
맞습니다. 음.
그 얼마 전에 그것도 기사에
그 리스크를 저는 안아야 돼요.
그렇죠. 이런 문제가 있었잖아요.
났잖아요. 예.
아, 그래요?
들어가는 돈은 이만큼 해서 했는데 분담금 나중에 나왔는데
예.
음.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부담금, 분담금, 추가 부담금, 추가 분담금이죠. 여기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어, 나중에 어떤 위험이 나에게 닥쳐올지도 모르고요. 부산 가시면은 이제 금정구의 모 현장 같은 경우는 입주하고 조합이 십 년 넘게 있는 곳도 있고요.
와.
그 청산 안 한 이유가, 안 한 이유가 뭐가 있, 뭐가 있을까요?
청산이 안 돼서.
소송.
소송.
예. 소송이 가장 크고, 두 번째는 어, 살짝 웃으면서 생각하시는 바로 그 부분.
일, 일부? 일부러? <laughs> 그러니까요.
예.
예.
왜냐면, 어, 청산이 안 되면 월급이 나와요. 그러니까 급할 게 없죠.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거하고는 좀 다른 문제긴 한데요.
네.
지금 우리가 얼마 전에 그 잼버리 같은 경우에도 끝났잖아요. 근데 그게 아직도 조직 청산이 안 돼서 계속 그 사람들이 급여를 받아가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네. 네. 아, 진짜요? 하는 일도 없는데?
아, 그건 저도 몰랐네요.
와, 그, 그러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그 기사가 나니까 그걸 징계를 못할 망정 해산을 안 하고 거기다가 급여를 지금 나가고 있는 게 말이 되냐고.
아니, 하는 일이 없는데 그러면 네.
그러니까 약간, 약간 이런 개념이 지금 조합이 청산 안 할 때 두 번째 이유.
음. 아.
그렇죠. 조합이라는 건 그 사람 간의 모임이잖아요. 네. 그죠? 법인격을 갖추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조합을 해산시켰다는 말은 법인격을, 아, 조합을 청산시켰다는 건 법인격을 없앴다는 이야기예요. 네. 그럼 그때부터는 이제 그냥 단순히 운영위원회의 형태가 되죠. 청산위원회가 되는 거고요. 네. 그 대신에 그 전에 있어왔던 모든 재무적인 내용을 정리를 다 하고 아파트를 깨끗한 상태로 구청에 자료를 다 인계해야 되니까 그 단계를 가야 되는데, 이 단계에서 대부분 붙는 소송이 뭐냐면 교육청하고 소송, 그 다음에 단지가 큰 경우는 이제 학교 문제가 있거든요. 교육청하고 소송, 그 다음에 대관 소송, 구청이나 시청과 소송도 많습니다.
음.
그 다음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건설회사와의 소송.
그래, 건설에, 그렇죠.
아.
도면에 여기다가 천공해서 스프링클러 만들으라 그랬는데 너희 왜 안 했어? 그러면 그쪽에서는 건축자재비 올라갔으니까 돈 더 내놔. 이게 붙는 거예요. 이게 일 심, 이 심, 삼 심까지 가면 삼 년, 오 년. 요즘 같은 경우 재판이 늦잖아요. 또. 그러면 오 년, 육 년, 십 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청산 안 되면 계속 이제 우리가 정비사업을 끝내고 나서 돈이 잉여자금 생기잖아요.
음.
그럼 그걸로 계속 빼먹는 거예요.
네. 아이고.
소송을 해서 이겼는데 네. 조합원들이 오는 건 없는 거죠. 월급으로 다 나가고 운영비로 다 나가고. 그런 상황도 있고, 뭐 전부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음.
정말 잘하는 것도 많아요.
그래서 일부러, <laughs> 일부러 청산 안 하려고 한다는 <laughs> 그런 이야기도 있죠.
네. 아.
뭐.
제가 제 부산에서 했던 작은 현장 하나는 추진위원회 만들고요.
네. 음.
착공까지 삼 년도 안 걸린 곳도 있어요.
음.
정말 빠르게 했어요. 그런 곳도 있어요. 왜냐면 거기는 조합원들이 한 번도 반대도 안 하셨어요. 왜냐면 규모가 너무 작아서 재개발할 수가 없었어요. 수익이 안 나와요. 업체들은 들어가서 인건비도 못 뽑는 상황이니까 어, 옆에 현장을 하면서 도와드리겠다는 식으로 갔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알아서 동의서 다 내시고 본인들이 알아서 총회 의결해 주시고 해서 저희가 행정 절차 다 해드리고 그렇게 했는데 정말 빠르게 갔어요.
음.
그 정도면 가로정비사업 뭐 약간
어.
요즘 그게 이제 가로정비 사업의
음,
음.
형태가 된 거죠.
네네.
그래서 거기 같은 경우는 부산의 해운대인데 아주 아주 비싼 값 받으면서 잘 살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비대위도 없고 한 방에 클리어 가는 거죠.
음. 음. 네.
음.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현장 가서 투자하시고 싶으실 때 초기에 들어가고 싶으시면 대부분 현장에 있는 부동산 가서 물어보거든요.
네.
음.
근데 현장에 있는 부동산은 대부분 조합의 임원들이 많으세요.
맞아.
그렇죠.
거기 가서 물어보면 안 돼요.
아.
사무실로 가야죠.
저 같은 경우는 한 차로 한 오 분 거리에 떨어진 곳에 가서 부동산을 찾아가라 그래요.
음. 와. 아, 진짜 중요한 팁이네요, 이거는.
아, 떨어진 거리에서. 어.
왜? 그래야 객관적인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렇죠.
음.
와.
그리고 음, 그 지역의 여론을 알아보고 싶으면 저는 주로 찾아가는 곳이 두 곳이에요.
야, 이건 진짜 꿀팁이다.
음.
첫 번째는 옛날 슈퍼. 거기가 보통 사랑방이에요. 남자들 사랑방은 슈퍼, 여자들 사랑방은 미용실.
음.
저희 일부러 여직원을 보내갖고 미용실 갖고 별로 할 것도 없으면서 손질 좀 하고 이런저런 거 막 물어보고 나오고 해요. 거기서 나오는 정보가 사실은 진짜 바닥 정보죠. 그리고 어, 초기에 조합 추진위원장 선거하고 할 때 득표율도 봐요. 그러니까 패는 분명히 나눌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거는 근데 사십구 대 오십일이다.
크냐 작냐를 보시겠네요. 위험해, 위험해.
음.
아, 별로 권하고 싶지 않아요.
아,
아.
<laughs> 별로 권하고 싶지 않고 완전히 one side 한쪽 이겼다. 그러면
맞아, 맞아.
아, 그러네요.
괜찮아요.
그게 비대위가 칠 가능성이 너무 높거든요.
음.
이게 어, 처음에는 이제 합의해요.
사십 도 오십 분.
네.
내가 위원장, 너는 부위원장.
아.
음.
근데 하다 보면 이분이 살짝 섭섭하거든요.
네.
어, 지가 사 년 했으면 줄 때도 됐는데 <laughs> 안 주죠.
아. 네.
그러면 싸우는 거예요.
음.
거의 대부분 그래요.
아.
보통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서 많이 물어보세요.
네.
어, 올해 부동산 가격이 어떨 것 같으세요?
음.
대한민국의 전문가라는 분들 답변하면 다 틀리죠.
네.
이게 다 틀려요. 틀리는 게 정상이에요.
음.
왜냐면 연초에 아, 올해 많이 오를 거예요 라고 저희 다 예측했어요. 근데 오르는 동안 정부는 가만히 있나요? 당연히 많이 오르면 규제가 나오겠죠.
네.
그죠? 규제가 나오면 경기가 꺾이거나 더 폭등하거나 음. 반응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오를 거라 그래서 계속 오르고 있는데 정부는 가만히 있다 그러면 국토부 전부 사표내고 나가야죠. 의미 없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희가 정확하게 맞추려면 뭐까지 해야 되냐면 언제쯤 어느 정도 오를 테니까 국가가 이런 정책을 내놓을 거야.
그 불가능하잖아요.
음.
<laughs> 쉽지 않죠. 예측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정권이 처음 바뀌었을 때 그건 공약을 예측하니까.
음.
근데 그게 지나고 이 년, 삼 년 지나면 사실 예측은 좀 어렵고요. 일반적인 말씀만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요즘 시기에 저희가 어, 가장 욕 안 먹는 방법, 총선 결과에 따라 다를 거예요.
음. 하하하.
<laughs> 그러면은 욕은 안 먹어요. 아, 총선 결과가 제 예상하고 달랐어요.
네. 음.
그럼 넘어갈 수 있어요.
오, 오리발이네요. <laughs>
<laughs> 그런데 어, 일반적으로는 지금 현재 추세대로라면은 아마 일정 시장 내에서 하드 랜딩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피에프 시장, 브릿지론 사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국가에서 미루면서 미루면서 덮으면서 가고 있죠.
네.
어, 계속 덮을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이걸 부실 시장을 계속 덮어주면 건전한 곳조차도 대출을 못 받아요. 그렇게 되면은 시장 전체가 침체하고 망가지는 경우가 나옵니다. 이건 회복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면 어느 정도 됐을 때는 도저히 구제할 수 없는 일부는 파산 처리하는 거죠.
네.
망하게 할 거예요. 이렇게 망하게 일부를 내놔야 나머지 시장들이 정상적으로 갈 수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런 선별 작업이 어느 정도 진행되지 않겠냐? 아마 그게 이미 진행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우리는 모르는 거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면은 아마 유월, 칠월 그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미 연준의 금리 인하 시기하고 겹치겠죠.
네.
그래야지 충격을 조금은 완화시킬 테니까.
음.
그리고 이게 정리가 되고 나서 정상화시키는 과정에 들어가려면 경기는 조금은 살아나야 돼요.
네.
아마 저희가 보는 거는 여름까지는 폭등을 위한 인위적인 부양책은 나오긴 어려울 거예요.
네.
그거는 아마 시장 경기상으로도 불가능할 것 같고, 그건 어렵지만 아마 낙하를 막는, 유지를 하기 위한 정도, 어느 정도의 그런 지원책들은 나오지 않을까.
음.
그래서 총선 이후에는 규제책은, 규제 완화책들은 좀 나올 것 같다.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 핵심 지역 같은 경우는 약간의 상승 또는 보합.
네.
이거는 지금 뭐 전세 시장이 오른다 오른다 그러는데 저는 오른다고 보진 않아요. 그거는 대표님하고 생각이 똑같은데 이거는 오르는 게 아니고 급매물이 소진되면서 하방이 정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평균 오억인데 사억 오천짜리 급매물이 몇 개 있었던 거예요. 이게 처리가 되다 보니까 오억에 거래되는 거예요. 이제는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런 정리가 되다 보니 아마 이제 밑으로는 더 없으니까 점점 조금씩 올라가겠죠. 조금 올라가는 정도. 그런데 급등 당분간은 힘들 것 같고요. 그거는. 그리고 어, 외곽 지역 같은 경우는 아직 시간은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음.
그거는 아직까지도 아마 처리가 덜 된 물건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시장들은 보합 정도, 약보합에 가깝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연내에 연준 금리 인하나 우리나라의 기준금리 인하가 기대하고 있는, 시장이 기대하고 있는 수준을 못 한다면 아마 어, 상승보다는 약보합 정도로 갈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수님이 결국 이제 큰 상승도 없을 거고 큰 하락도 없을 거고 그냥 약간의 현재 박스권 정도. 예.
숨고르기 정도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어, 한 사 년간의 숨가쁜 급등과 한 이 년, 삼 년간의 숨가쁜 급락을 동시에 겪어봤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실 시장이 이렇게 요동친 게 거의 많지 않아요.
맞아요.
보통 오르면 안정기를 거치거나 떨어져도 안정기를 거치거든요. 근데 이거는 거의 널뛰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람들은 고통스러운 기억을 가져요. 하락에 대한 고통, 상승할 때 시장에 참여 못했던 고통. 그 고통이 머릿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아마 그 기억이 해소되기 전까지는 시장에 참여하는 걸 조금 주저할 거예요.
아, 아무튼 오늘 뭐 교수님하고 우리가 정책에 대한 내용 그리고 총선 이후에 부동산 흐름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쭉 살펴봤는데 어, 오늘 저희가 들으면서 경청을 하면서 공부를 너무 많이 한 시간이 아닌가 이런 좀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아무튼 그 우리 이번 영상도 어, 부동산 공부 투자하실 때 참고 많이 하시고요.
네. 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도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